제사 회 슈퍼리그가 개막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B조 월드클래스 대 스트리밍 파이터입니다. 같은 조에 구척장신이 있는데 예전 멤버라면 리그에서 단 한 번도 사 강 밑으로 떨어져 본 일이 없는 구척장신과 월드클래스가 이번에도 사 강에 올라가는 것이 예상되겠지만 신입 선수가 많이 바뀌어서 이것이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시작 일 분도 안 된 시간에 월드클래스의 에이스 사오리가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사오리의 스피드를 이용한 세트피스를 스밍파가 따라가지 못했고 골로 연결되었습니다. 사오리는 언제나 골때녀에 진심인 것 같습니다. 저렇게 죽통을 맞고 또 투지를 발휘합니다. 스밍파의 동점골이 바로 터져서 의외였습니다. 신입 히밥의 킥인이 수비에 맞고 나왔는데 오른발로 볼을 잡은 심으뜸은 감각적으로 왼발로 찼고 볼이 그대로 골문으로 들어갔습니다. 골도 일찍 터지고 스피드있게 진행되는 경기에 점점 불이 붙었습니다. 사오리의 이 골은 애기의 핸드볼 파울로 노골 선언이 되었고 스밍파는 깡미, 앙예원, 심으뜸으로 이어지는 찬스에서 바운드되어 올라오는 볼을 눌러차지 못한 심으뜸이 공중으로 볼을 날려버렸습니다. 사오리의 발에 걸리는 순간 들어가는 것으로 봤는데 일주어터의 얼떨결 슈퍼세이브에 득점이 날아갔습니다. 전반 종료 일 분 전 깡미는 다시 앞서는 골을 넣고 스밍파는 기분 좋게 전반을 마무리했습니다. 좀 더 볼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도 충분했을 슈팅 기회를 급한 마음에 질러버려 기회를 날린 나티는 골때녀 프리킥 원더골 역사에 남을 만한 멋진 골을 터뜨리고 아무리 멤버가 절반이 바뀌었어도 명문팀으로서의 자존심을 지키는 동점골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처음 선보인 히밥은 스밍파로서는 보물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킥인을 전담하고 이선에서 날리는 중거리 슛은 날카로웠습니다. 사오리와의 싸움에서 전혀 기죽지 않고 오히려 여유있게 경기를 풀어나가는 것을 보고 실력도 중간 이상이고 멘탈도 좋아 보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한 골 싸움으로 결론이 나는 분위기였고 월드클래스 나티의 코너킥을 앙예원이 잘라냈고 그 볼을 심으뜸이 치고 들어가 골키퍼와 일 대일이 되었는데 심으뜸 뒤에서 월클 선수들이 골키퍼 나오라고 소리를 질러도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들었어도 나갈 엄두가 안 난 건지 나올 타이밍을 놓치고 심으뜸에게 슈팅 찬스를 헌납한 신입 골키퍼 이한우는 결국 골을 허용했습니다. 경험 있는 골키퍼였다면 나와서 쉽게 볼 처리를 했을 것 같은데 월드클래스 입장에서는 너무 아쉬운 장면입니다.
최종 스코어 삼 대 이. 스트리밍 파이터는 챌린지리그 첫 출전 만에 슈퍼리그에 올라오더니 슈퍼리그 첫 경기에서 승리하며 B조에서 가장 유리한 고지에 올랐습니다. 다음 경기 구척장신을 이기면 자력으로 사 강에 진출하며 최악의 경우 지더라도 구척장신이 월드클래스를 잡아주면 사 강에 진출합니다. 월드클래스는 오늘 패배로 구척장신을 반드시 잡아야 남은 경기 결과에 따라 사 강을 바라보게 되었고 팀 창단 처음으로 조별 예선 탈락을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스밍파의 신입 히밥을 칭찬했는데 오늘 패배한 월드클래스는 그나마 다행인 것이 세 명이나 멤버가 교체되었는데 나오리 투톱이 살아있고 캐시의 수비도 중간은 되는 것 같고 신입 선수들이 구멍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상치 못한 스밍파의 승리로 혼전에 빠질 기미가 보이는 슈퍼리그 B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구척장신의 경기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의 Player of the Match는 동점골, 결승골을 넣은 스밍파의 에이스 터미네이터 심으뜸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으면 행복해집니다. 메카니였습니다.